어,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삼십일 정씨예요. 이분 삶이 좀 어땠는지.
이분 삶은 십 년? 십 년은 많이 웃었을 거예요. 이분 사주 자체가 저희처럼 아마 방울부채를 드려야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분이 누가 자기를 도와주고 그런 사주가 아니에요. 혼자 애롭게 커서 너무 가난이 지겨, 지겨워서 이분 사주 자체가 그래요. 자식 땀에 예를 들어서 순간이나 확 떴다가 또 자식 땀에 무너지라는 사주를 가지고 있어요. 이분의 삶은 그야말로 고통의 삶이지 행복한 삶은 아니야. 그리고 이분을 보면 항상 검은 그림자가 보여. 이분 옆에 젊었을 때부터 그 그림자가 보인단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 삶에 평타로운 삶은 절대로 아니다. 백날 잘해놓고 원망의 소리. 그리고 이분 성향 자체가 매몰찬 성격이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분 혹시 자식 가슴속에 묻지 않았어요? 이분 사주와 자식을 가슴속에 자식을 세 명을 묻으라는 사주야. 이분 사주 자체가 가슴속에 까만 그림자가 그 그림자고 그 그림자들이 아직까지 옆에 있다고 보면 되고, 또 내가 내 자식이 아닌 예를 들어서 내 뭐 손자를 키운다든지 아니면 다른 애를 데리고 키운다든지 그 사주란 말이야. 그러나 아무리 키워도 원망의 소리라는 거야. 엄마로 할머니로 키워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성향도 있고, 어느 누가 우리처럼 무속인이 하나 나왔으면 좀 편안하, 좀 집이 그나마 순탄하게 갈 텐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신의 바람에 그 집에서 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바람은 잦아지지 않음, 않습니다. 끝까지 이 집은 풍파가 계속 이분 돌아가시기 전까지 살아있을 때까지는 절대 이 집 가져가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분이 누구냐면 최진실 어머니 정옥순 씨가.
예. 어머니, 음, 이분 사모 누구 말대로 진짜 풍요소의 빈곤이에요.